안녕하십니까, 마요입니다. 자, 오늘은 어 블레이징 틴스 레전드 전사 티 어 그래 다크라이언을 오늘 저희가 구입을 했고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게스트 어 게스트 어 정영준님. 자, 캐릭터도 아주 깐지나고 여기 정품이라는 걸 쓰고, 일단은 제가 좀 꺼냈습니다. 이렇게 아주 멋진 디자인으로 돼 있고, 설명서에다가 설명서는 이렇게 돼 있고, 저희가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기술은 진짜 많고요.
초보자라 가지고 오늘 새로 샀거든.
샀거든요.
듣요. 아, 좀 반만 씁니다.
말만 쓰시면 안 돼요. 저희 욕먹어요. 자, 이제 풀어주시죠, 줄을. 그다음에 어, 제일 잘하는 어, 그 한번 올렸다 내리기 한번 해보시죠.
됐어요? 잠시만요. 좀
일단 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고 왔습니다. Ready, go!
이게 이게 그 그거 뭐죠? 그 그거 뭐지? 그거 강제 리턴을 하는데 이 초보자
강제 리턴? 안 됩니다.
안 돼, 안 돼, 아, 안 된다니까 진짜.
그러면 요요의 요요의 그 모습을 한번 보자면, 요가 일단은 일단은 뭐 변신 요요, 뭐 볼 베어링, 뭐 컬렉션 요요, 요요.
나 이거 때문에 열받아 내가. 일단 변신이에요.
이거는 야각 민두고요. 아주 피기 힘든 거고요.
불을 한번 꺼볼게요.
이렇게 아주 멋지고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십니까? 잠시만요.
약간으로 좀 비치긴 한데, 약간 좀 비치긴 한데 잘 안 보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사자 그림이 아주 멋지게 돼 있고요.
아, 일로 와봐.
다크라이언이라고, 아, 초점 맞춰라. 아. 야, 꺼라, 꺼라, 꺼라. 아이, 켜라, 켜라. 이렇게 해주시고, 뭐 이렇게 그냥 돼 있는 거는 뭐 이렇게 그렇게 좋진 않고, 이건 스피드가 좋죠?
자, 위에, 위에 노트북하고 같이.
가지고요. 일단은 이렇게 놔두고, 일단은 이 요요를 살펴보자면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 딱 누르시면, 아, 이것 좀 들어주실래요? 저희 저 좀 찍어주세요.
네.
아, 이렇게, 아, 얼굴 찍든 말든 상관없는데 이 요요를 찍어.
얼굴 찍어?
이쪽 밑에서 예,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이렇게 타이거 모양이 간지나게 되어 있죠? 되어 있는데 간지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좀 꺼주세요. 그리고 여기 증품이라는 게 있고요. 다크라이온 이렇게 써있죠? 그 다음에 이거는 변신을 할 수 있는데 저희가 변신을 잘 못해요.
어디요?
그죠?
네.
변신 잘 못해요.
아직 초보라니까요, 그래도.
어, 뺐네요, 뺐네요. 이렇게 해주고 변신하죠.
어, 보죠, 보죠.
변신을, 이, 저희가 이거 변신 처음 하거든요. 그죠?
그죠?
변신을 이걸 처음 해서 일단 이렇게 끼워주시고, 아, 줄, 줄, 줄. 아, 우린 줄을 까먹어, 그지?
<laughs> 형, 형, 그런데 계속 우린 줄만 까먹어.
이렇게 잘 해주시고, 여기를 이제 여기 아 이제 빼주시고, 아이고 빼주시고 이거 좀, 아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빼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좀 돌려줍니다.
끼우고
돌려주시고
돌리면은 안 돼요.
돌리면 안 돼요.
돌리면 안 돼요.
역시 안 돼. 된 건가? 갱스터 베가스.
갱스터 베가스.
아, 갑자기 왜, 왜 나오지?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뭔데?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켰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개 얇아요.
아니 여기 봐. 아니 여기 봐. 여기도 얇은데? 뭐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개 얇아요.
아니 이거 강제 리턴 할 때 못 하겠는데 이거.
일단은 개 얇고요. 근데 이거 좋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이게 좋을 것 같은데?
그, 그 베어링을 세척하는 방법을 나중에 알려줄게요.
베어링은 다 아시고요. 일단 베어링 저희가 세척했습니다.
아닙니까?
사자마자 집에 오자마자 세척을 했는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돌리고 이제 정, 정영 이 게스트님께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참고로 저희 집이에요. 정캐
오! 이렇게 하면 돌리죠?
뭐죠? 뭐죠?
너무 돌려요. 이게 너무 잘 됐는데 마카레트
마칼라시 레알? 행 레알?
마카레트 맛있어.
마카와트.
맛있어.
참고로 이게 사면 이렇게 만 팔천육백 원 주고 샀습니다.
사백 원이요.
만 팔천사백 원이에요.
이거는 진짜로 정품이고요. 절대 가품이 아닙니다.
자, 제, 저희 목숨 겁니다.
자, 갑니다.
롯데마트에서 샀어요.
자, 레디.
액션.
이거 강제 리턴 하기 힘들겠는데? 이거 못해. 한번 해보실래요?
한, 한, 잠시, 방, 줄, 줄.
보세요. 자, 잠깐만요. 제, 제가 해드릴게요. 오케이.
네.
됐고요. 자, 이제 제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얼굴 찍지 마세요. 얼굴 찍어도 되겠는데.
네, 찍어주세요. 아야, 해주세요. 오, 꽤 잘하시는데.
안 되는데요? <laughs> 아, 웃겨. 아.
잠깐만요. 이거 잘 들어주세요. 제가, 저희가 또 소설 가겠습니다. 저희한테는 이게 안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자, 내려주세요.
어우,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나 괜찮습니다.
<laughs>
해주시고. 어,
고랑네. <laughs>
어떻게 빼지?
저희 지금, <laughs> 저희 지금,
망한 거야, 설마? 빼는 부분. 마카레트 맛있어.
잠시 후, 잠시 후, 아, 드디어 뺐습니다.
계속. 마카레트 맛있어. 어이씨.
지금 육 분 십삼 분, 시, 잠시만, 잠시만요.
아이고.
아, 잠시만요.
여기 좀 잡아주세요.
아, 저, 그, 하고 올게요.
이신공개.